신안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A부터 Z까지 영어로 배우는 예수님의 이야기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나요? 혹시 지난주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목사님이 알파벳을 불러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한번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E.
Enemy.
한 번 더. E.
Enemy.
F.
Followers.
F.
Followers.
G.
Guest.
G.
Guest.
H.
House cleaning.
H.
House cleaning.
네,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잘 복습하며 잘 생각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면서 방해하는 악한 무리, 곧 사단, enemy, 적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적들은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으로 물리치시며 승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혼자 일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을 펼쳐갔습니다. Followers, 제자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이 시작되었던 것은 가나 혼인잔치였습니다. 그 혼인잔치의 날 물로 포도주로 바꿔주는 기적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게스트, 손님으로 그곳에 초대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성전, 기도하는 그 곳이 장사하는 곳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거짓과 장사의 속임수로 빠져있던 그곳을 예수님께서는 참지 못했습니다. 성전 정화 사건, 하우스 클리닝, 이것이 지난주 복습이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배울 말씀은 I, J, K, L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시고 가나 혼인잔치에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깨끗하게 치우시는 사건까지 있었습니다. 이 사실들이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찾아온 니고데모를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그의 고민과 질문을 다 대답해 주셨습니다. 니고데모와의 만남, 면담, 서로 이야기하는 것, 바로 이것이 인터뷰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Interview.
다시 한번 더.
Interview.
네. 니고데모와의 대화 중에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사랑하는 말씀 한 구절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놀라운 선언, 선포가 이 니고데모와의 만남을 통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꼭 배웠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찾아가라입니다. 니고데모가 고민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님을 찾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찾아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민이 있습니까? 불안이 있습니까? 염려가 있습니까? 그런 어려운 마음이 들 때마다 누구를 찾아간다? 예수님을 찾아가는, 하나님을 찾아가는 우리 신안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시고 하나님께 인터뷰를 요청하시고 하나님과 면담을, 예수 그리스도와 면담을 요청하실 때 우리를 만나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예배이든 기도이든 묵상이든 여러분 할 수 있는 것들을 찬양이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여행 도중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납니다. 그 장소가 야곱의 우물 J, Jacob's Well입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Jacob's well.
한 번 더.
Jacob's well.
사마리아 여인이라는 뜻은 사마리아와 여인이 합해진 것입니다. 그 당시 사마리아는 유대 그룹에서 굉장히 배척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과 같이 섞여 있는 것, 그들과 같이 뭔가 같이 한다는 것을 그 당시는 용납되지 않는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여성과 무엇을 함께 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찾아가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가셔서 복음을 그 여인에게 들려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Jacob's Well에서 배우고 배워야 하는 것은 찾아오시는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찾아가야 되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여기의 상황을 볼 때, 혹 우리가 소외당하고 있을 때, 눈에 띄지 않는 자리에 있을 때, 마음 상한 자리에 있을 때, 어려움에 처한 자리에 있을 때, 그때 그곳에 누가 찾아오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혼자 있을 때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라고 느낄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주신 것처럼 우리를 만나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신안교회 친구들, 내가 어, 너무 힘들어, 어, 너무 답답해, 너무 가슴 아파 하는 그때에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증거해 주시고 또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누구보다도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을 찾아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합니다. 이것이 바로 K 킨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Kin,
한 번 더.
kin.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친척들에게 배척을 받으십니다. 가장 가깝게 예수님을 믿어주고 예수님을 응원해 줄 수 있는 가족들과 친척들이 바로 예수님의 적이 되는 순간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우리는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어떤 일에는 고난은 필수적으로 따라올 수 있다라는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가끔 반대한, 반대가 있으면 하지 말아야지 하는 신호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뭐 그렇게 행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고난과 어려움이 온다고 방향을 바꾸거나 하고 싶은 일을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함에 있어서 고난은 반드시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넘어가면 되고 통과하면 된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뭘 하다가 딱 안 되면 어 그냥 하지 말아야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그럴 수도 있지 하고 한 번 더 힘을 내 할 수 있는 우리 신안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가장 사랑하고 또 가장 좋아했던 사람이 반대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 멈추지 말고 내가 꼭 해야 되는 일이라면 그 어려움 속에서도 그 일을 묵묵히 감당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벌써 세 가지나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I 인터뷰, 니고데모의 만남. 두 번째 Jacob's Well, 사마리아 여인과 만남. 세 번째 kin, 친척들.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죠? 자, 마지막은 소개하겠습니다. 마지막은 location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Location,
한 번 더.
location.
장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계시면서 사람들이 오기만을 기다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장소를 움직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가르치시고 치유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우리 또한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아픈 자의 마음을 위로하며 치료할 수 있는 우리 신안교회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꼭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 가는 곳에서 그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움직이면서 매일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학교에 있으면 학교에서, 학원에 있으면 학원에서, 집에 있으면 그 집에서 예수, 예수님을 께서 가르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아픈 자를 치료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신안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든지 어떠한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파하며 전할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열심히 잘 이해가 되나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 대해 정확하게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인지 우리 친구들을 꼭 기억하며 끝까지 성경 공부를 따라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